보물로 지정된 고서 대명률이 도난된 장물이었던 사실이 밝혀져 결국 보물 목록에서 제외됩니다. 국보나 보물급 문화유산의 지정이 취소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가유산청에 따르면 문화유산위원회 동산문화유산분과는 최근 회의를 열어 대명률의 보물 지정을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책은 천삼백팔십구 년 명나라에서 간행된 형법서로 조선시대 법체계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국내에 전해지는 유일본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보물로 지정될 당시에도 조선 전기 서지학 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지정 후 불과 사 개월 만에 대명률은 도굴된 문화유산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경북 지역 사립박물관장이던 A씨가 이천십이 년 장물업자로부터 천오백만 원에 이 책을 구매한 뒤 이를 마치 조상에게 물려받은 유물인 것처럼 속여 보물 지정 신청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국 A씨는 문화재보호법 위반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국가유산청은 보물 지정 과정에서 중대한 하자가 있었음을 인정하고 행정기본법을 근거로 지정 취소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관계자는 국보나 보물급 문화유산의 지정이 취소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앞으로도 문화유산의 출처와 소유권 검증을 더욱 철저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례는 문화재 지정 과정에서 진위 검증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사건으로 문화유산 관리 체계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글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